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아, 이거, 예, 이거 대박이죠. 로터스 엘레트라. 요거 로터스 최초의 전기 에스유브이 아니에요. 로터스 최초의 에스유브이는 이천육 년인가 언젠가에 뭐 에이피엑스라고 프로톤에서 이렇게 디자인해가지고 만든 게 있었는데 양산되지 않았었던 최초의 에스유브이가 있어서 이게 로터스 두 번째 에스유브이이긴 해요. 그리고 로터스 최초의 전기차도 아니에요. 재작년에 이천 마력짜리, 예, 자그마치 이천 마력짜리 전기차 스포츠가 엄청난 거 백삼십 대 한정해가지고선 지금 막 이제 막 출시 한 해 만에 막 이러고 있잖아. 그래서 이 차의 정식 타이틀은 조금 물타기가 되긴 했어요. 두 번째 에스유브이의 두 번째 전기차이긴 한데 사실상 이게 로터스 브랜드로서는 로터스의 새롭고 힘찬 도약을 상징하는 차예요. 이게 이 차를 시작으로 해서 로터스라는 거를 다 뒤집어 엎겠다
이제 우리가 짱 먹을 거야.
라고 하는 로터스의 원대한 꿈을 막 안아가지고 만든 첫 번째 차가 로터스 엘레트라 이거예요. 이거 잘 되면은 그냥 대박 나는 거고, 이거 안 되면은 다시 쪽박 타가지고 어디 또 뭐 어디 뭐 인도 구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또. 하여튼 요거는 아주 중요한 차고, 그래서 로터스를 갖고 있는 지리자동차, 지리게 돈 많은 이 지리자동차에서 뭔가를 다 모아가지고서는 진짜 뭐 혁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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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신을 다 해가지고서는 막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더니 너무 혁신적이네 이게. 하, 근데 기존의 로터스랑의 연결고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게 조금 약간은 희박해졌어. 우리가 알고 있던 로터스는 로터스 앨리스 막 이런 거잖아요. 가볍고 작고 민첩하고 똘똘하고 막 이런 거였잖아. 근데 이거는 가볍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엄청 커요. 오 미터가 넘는 사이즈. 전기차고 배터리도 큰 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로터스적인 거는 그냥 아예 없는 거지. 게다가 생긴 거 봐. 이 로터스 그러면 우리 앨리스를 기억하잖아요 보통. 그런 약간 곡선적이면서 이런 차였는데 약간 직선적이 되면서 람보르기니스러워졌다. 나는 우루스 후속이라 그래도 믿을 것 같아. 하여튼 요즘에 이런 욕들을 먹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분위기가 그렇게 좋진 않아 지금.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자, 일단 사이즈를 보면요, 길이가 오천백삼이에요. 그러니까 오 미터 십 센티미터. 그리고 폭이 이천백삼십오. 와우. 그리고 높이는 천육백삼십. 와, 그리고 휠베이스가 삼천십구. 그러니까 대충 어떤 사이즈인지 아시겠죠? 그냥 딱 길에서 보면은 우루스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게다가 이거 노란색이고 <laughs> 막 그러면은 진짜 우루스처럼 보이겠다 이거 진짜. 사실 이 디자인이 하, 이게 좀 로터스적인 거 이런 것 좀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요거 디자인 하셨을 때 이렇게 총책임자가 피터 호버리 씨. 원래 이제 볼보의 디자인 디렉터였는데 볼보가 지리자동차로 넘어가면서 지리자동차를 총괄하는 디자인 디렉터였는데 얼마 전에 이제 먼 세상으로 가셨죠. 이분이 대부분의 시간을 볼보에서 디자인을 하시고, 그리고 포드도 잠깐 뭐 디자인 좀 하시고, 그리고 지리자동차 와가지고 링크앤코나 이런 것들, 이런 것들 하시다 보니까 사실 로터스를 내가 스케치하리라고는 생각도 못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게 로터스적인 라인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막 녹아 들어간 뭐 이런 흔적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하나 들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연기관 차의 로터스는 뭐 그렇게 만드는 거 이해돼. 배터리가 들어가면서부터 로터스의 그런 작고 가볍고 낮은 특성은 그냥 물타기가 되는 거야. 게다가 이거는 에스유브이야. 로터스 전기차로는 이천 마력짜리 에바이아를 약간 로터스스럽게 디자인한 게 하나가 있었죠. 근데 요거는 에스유브이고 다섯 명이 편안하게 타는 사이즈, 뭐 요런 것들을 고려하다 보니까 로터스적인 거를 아예 그냥 내려놓고, 야, 요거는 그냥 백지에서 가야겠다. 아마 이런 결정이 돼서 이렇게 디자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은 듭니다. 자, 근데 언뜻 보기에는 그런데 자세히 또 보면은 뭐 로터스적인 거 있잖아요. 막 공기역학을 요리조리 막 이용해가지고서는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군데군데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를테면 이런 거죠. 여기로 공기가 들어가, 여기로 여기로 공기가 들어가서 일로 나와요. 이런 것도 공기역학에 상당히 도움을 주죠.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이제 가변식 그릴 같은 것도 그냥 네모난 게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이게 아니고 육각형을 삼각형으로 이렇게 나눈 게 이렇게 각각 접히면서 이렇게 열리는 게 조형적으로 상당히 많이 고민해서 드라마틱하게 보이게 이렇게 열리게 해놨고, 그리고 요게 이제 주간주행등이자 요게 방향지시등이고요. 헤드램프는 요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딱 보면은 헤드램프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헤드램프 밑에는 여기로 공기가 들어가서 또 바퀴 쪽으로 빠지고, 그리고 다시 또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 뒤로 또 공기가 빠지고, 그리고 이제 공기가 쫙 가다가 여기도 공기 구멍이 있어서 여기가 일로 공기가 뒤로 빠져. 그리고 뒷바퀴 여기서도 공기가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로 또 공기가 빠진단 말이야. 자, 이렇게 공기 통로를 차체에 여기저기 이렇게 군데군데 넣어놓으면요, 실제로 보긴 이만한데 공기를 막 밀고 가는 사이즈는 그거보다 조금 작죠. 차체를 자꾸 잡아 흔들고 이르는 와류를 이렇게 세차게 공기를 뽑아주는 것들이 해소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냥 의미 없이 이렇게 막 힘든 작업을 하진 않아요. 띠리릭 띠리릭. 그리고 요거는 라이다 센서가 이렇게 하면서 나와요. 근데 여기는 이제 라이다 센서가 이렇게 하면서 나오고, 요게 나올 때 이제 저 위에도 라이다 센서가 이렇게 하면서 나오고, 저 뒷유리창에도 라이다 센서가 하나 있는데, 요 라이다 센서를 이용한 자율주행이라든지 요런 것들은 뭐 되는 국가가 있고 안 되는 국가가 있고, 그리고 또 되는 시점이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넣어서 들어가고 법적으로 허용이 되거나 그러면은 소프트웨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활성화 시켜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충전구죠. 충전구. 열리는 거는 상당히 멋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충전구가 앞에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불편한데, 우리나라의 충전 환경은 다 이렇게 직각 주차로 이렇게 후진해서 들어가 가지고서는 벽에 있는 충전기를 이렇게 충전하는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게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카메라 같은 것들도 있고, 사이드 미러 대신에 카메라 방식의 후방 미러, 그리고 이제 frameless door, 스포츠카기 때문에 당연히 frameless door죠. 그리고 이제 flush 타입 손잡이, 소프트 클로징 이런 거 다 돼요. 거의 뭐 일억 칠천 막 이억 이런 차기 때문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뒤에, 야, 이거는 그냥 가오리 날개야 이거는. 아주 특이해 보이긴 해요. 멋있고 안 멋있고를 떠나서 딱 보면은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요거는 자율주행을 위한 카메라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워셔액이 나와서 여기 이제 립 스포일러가 있지만 요게 또 이렇게 올라오고 해서 downforce를 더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뒤에 일자형, 와, 일자형인데 툭 튀어나오게 하니까 일자의 이 느낌이 훨씬 더 강조되고, 그리고 방향지시등 켰을 때 이게 멋있더라고요. 와, 여기서부터 그라데이션 되면서 스르륵 스르륵. 와. 자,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여기와 양쪽에 또 빨간 등 들어오고, 예, 여기는 이제 후진등 이렇게 들어오고, 다 카본으로 그냥, 예, 딱 봐도 비싼 차 티가 확 나네요. 그냥 돈 안 아끼고 만든 티가 나.
나 안 남겨도 되니까 나 그냥 일 등 먹을 거야.
약간 이렇게 만든 티가 나네. 그냥 모든 지원을 다 받고 자란 맏아들 같은 그런 느낌.
미디어오토.
와, 실내는 와, 실내는 진짜 돈 안 아끼고 만들었네요. 와, 일단 실내 소재가 그냥 자동차에 쓰는 소재 중에 다 최고급 다 들어가 있습니다. 딱 백화점 들어가서
여기서 제일 비싼 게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그래가지고 다 입혀놓은 듯한 느낌. 그러니까 지리자동차에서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쏟아부어가지고 만들었다 진짜. 사실 이런 컵홀더 있잖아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누르면 이렇게 올라오는 요 컵홀더, 요거 원가 상당히 올라가요. 근데 이렇게 닫았을 때 깔끔해 보이기 때문에 이제 고급차에서 주로 쓰던 컵홀더 방식인데, 옛날에 폭스바겐이 있는 거 없는 거 다 해가지고 우리도 럭셔리카 만들 거야 해가지고 페이턴 만들었을 때도 컵홀더 이거였습니다. 뭔가 우리는 고급지게 만들 거야 그랬을 때 가장 고급진 컵홀더가 이건데 이걸 여기다 썼네. 그리고 양쪽으로 열리는 고급진 거는 다 넣고, 그리고 운전대 봐요. 아래 위로 이렇게 딱딱 잘려 있는 팔각형 운전대. 근데 거기에 paddle shift나 뭐 이런 거 달려 있는 게 다 진짜 금속으로 마치 무슨 장신구처럼 만들었어요. 그냥 막 이렇게 띄어다가 막 팔찌 이런 거 그냥 만들어도 될 정도의 디테일이야. 어, 이게 막 클릭감도 상당히 절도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드라이브 모드를 어떻게 바꿀 거냐. 스포츠, 투어, 레인지, 오프로드. 그리고 이쪽은 회생제동을 너는 얼마큼으로 할 거냐, 어느 정도로 할 거냐라는 거를 요 앞에 계기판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건 뭐 당연히 되는 거죠. 뭐. 그리고 여기 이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 딱 누르면은 화각이 조절이 되죠. 아유, 이런 것들 다 그냥 스웨이드로 감싸서 이것도 이렇게 고급지게 만들었냐. 응? 대충 뭐 대시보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수평성도 많이 쓰고, 딱 앉았을 때 나를 딱 감싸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과 아주 안정적인 느낌도 딱 들면서 딱 센터를 이렇게 높여줘가지고 약간 스포츠카 느낌이 나죠. 그리고 요 밑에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할 수도 있고, 여기 우퍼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기 우퍼. 그리고 또 이게 대박이지. 예. 자, 여기 지붕이 맑아졌다가 이렇게 하면 대충 바깥에 보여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잠그면은 네, 안 보이고. 별도의 여기에 뭐 커튼이라든가 이런 건 없는데 이렇게 전자식으로 빛을 차단하고 투과시켜주고 이렇게 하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좀 특이해요. 여기 에어컨 송풍구에 뭐 바람 방향을 조절하고 막 이러는 게 없습니다. 요걸로 그냥 조절하는 거예요. 여기서 위로 하거나 뭐 옆으로 하거나 이렇게. 여기서 내가 온도를 이렇게 올리면은 빨간색, 내리면은 파랑색, 이런 식으로 이제 엘이디가 반응하는. 아, 근데 이게 오디오가 이거 캐프라고 알아요? 캐프? 아, 이거 되게 좋은 거예요. 이거 영국 오디오인데 한 구십 년대부터 이렇게 막 떴을 거예요. 집안에 막 서라운드 시스템 뭐 이런 거, 뭐 디지털 음원 요런 것들에 좀 특화된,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는 요 캐프 bookshelf 스피커 이백 몇만 원 정도 하거든요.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는 요거 조금 유행이죠. 영국 디자인으로 아주 그냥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딱 깨끗하게 생긴 거 그거 있어요. 근데 그게 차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생각을 못 했네. 아, 그냥 이거 들어볼까요, 그냥? 엄청나게 힘차고요. 그냥 막 소리에 밀릴 것처럼 좀 묵직하고 힘차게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건 진짜 막 두드려 패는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무슨 오디오가 신세계다 이거는. <laughs> 와, 이거는 진짜 막 두들겨 맞는 것 같아 이거는. 오, 차원이 다른 소리가 나네요. 와, 그리고 우퍼가 여기 있어서 그런가? 이렇게 어, 소리가 막 이렇게 소리가 무서울 정도로 막 두들겨 팹니다 막. 와, 뭉클합니다. 눈물이 왈칵 쏟아지네. 이거는 그냥 음악 감상실을 하나 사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와, 오, 야, 이거 오늘 음악만 여기서 듣다 가고 싶은데. 제가 들어본 최고의 카오디오 사운드는 이게 캐프입니다. 캐프.
미디어오토.
자, 그래도 이제 뭐 이제 실내 공간 이런 거 해봐야죠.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뒷좌석에 만약 이제 회장님을 모신다 그러면 좀 타이트하게 앉아서 요 정도로 앉는데 요 상태 그대로 뒤로 가볼게요. 자, 요 정도입니다. 바닥은 평평하고요. 주먹 한 네 개 정도 들어가고요. 다리 꼬고 앉을 수도 있고요. 제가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뭐 휠베이스가 삼 미터가 넘는 꽤 큰 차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여유가 있죠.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 엘시디 창으로 웬만한 거 다 조절을 하고요. 금속 장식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있어 보이게 잘 만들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독립적으로 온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팔걸이 하면은 와, 이런 것도 어 이런 것도 그냥 뭐 휘황찬란하네요.
딱 하면은 컵 홀더 나오고, 그리고 딱 하면은 수납 공간 나오고, 그리고 등받이 각도 조절이 이렇게 세운 상태 눕히면은 쓱 전동식으로 눕혀져서, 많이 눕혀지진 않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릴렉스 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되고, 자, 그리고 사 대 이 대 사로 이렇게 접어서 긴 스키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여기도 접어서 긴 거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쭉 짐칸까지 되는데 짐칸으로 그냥 가볼게요. 트렁크가 이렇게 네, 쫙 열리고, 요거 딱 빼서 뭐 여기다 넣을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에, 전기차 치고는 여기가 조금 낮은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여기 버튼 보시면은요, 요거 누르면은 차체가 낮아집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슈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짐을 넣고 빼기 편하죠. 자, 지금 보신 거는 오 인승 모델이라서 시트도 접히고 이게 되는데, 저쪽에는 또 사 인승 모델입니다. 사 인승 모델은 시트가 접혀지진 않는데 훨씬 더 좀 럭셔리한 건 있어요. 아, 이거는 <laughs> 건빨 조합이라서 일단 더 압도적이고요. 여기 있었던 엘시디 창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눕혀지기도 하고 이렇게 올라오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컵 홀더, 여기 럭셔리한 컵 홀더, 예, 요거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콘솔 이렇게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이제 뒷 시트가 그냥 앞 시트랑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허리를 감싸고 막 이런 것들도 딱 있어서 요거는 이제 기사를 두고 탈 수 있는 용도까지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트가 앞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전동식으로 하면서 이제 등받이 각도 조절도, 등받이 각도 조절이 더 되네요. 이게 요게 이제 시트가 접혀지지가 않고 막 이러기 때문에 트렁크가 조금 더 좁아요. 트렁크를 보시면은 예, 요런 거는 다 있긴 하지만, 예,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어서 트렁크가 조금 좁죠. 예, 여기 수납 공간은 그냥 똑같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체 높이 낮추고 높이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열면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좀 가볍긴 한데 딱 열면은 수납 공간이 너무 좁긴 하네요. 아무리 듀얼 모터고 뭐 육백 마력, 구백 마력 막 이래도 테슬라는 막 천 마력 넘어도 뭐 프렁크도 넓고 트렁크도 넓고 막 이러잖아요. 수납 공간은 조금 아쉽다.
미디어오토.
로터스 엘레트라는 세 종류가 있어요. 기본 모델이 있고 S 모델이 있고 그다음에 제일 강력한 R 모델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중간 모델 S 모델. 요게 육백 마력 정도를 하고요. R 모델 제일 센 거는 구백 마력입니다. R 모델에는 변속기가 있다 그래요. 그리고 요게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사 점 오 초, 그리고 구백 마력짜리는 이 점 구오 초 나온다고 합니다. 삼 초 이내로 이렇게 만들었네요. 그리고 배터리는 모두 다 백십이 킬로와트시 배터리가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요 S 모델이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오백구십육 킬로미터 인증을 받았는데 R 모델은 사백구십육 킬로미터, 그러니까 오백 킬로미터 정도 인증을 받았는데, 그리고 이제 팔백 볼트 초고속 충전, 삼백오십 킬로와트급의 초고속 충전이 된다. 그리고 가장 궁금한 가격, 아마 우리나라 들어오면 한 일억 칠천 정도 할 것 같아요. 일억 칠천. 그리고 구백 마력짜리 센 거 R 모델, 요거는 이억이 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이억 천만 원 정도.
요 엘렉트라가 조만간 사전계약 들어갑니다. 강남의 로터스 매장이 조만간 문을 열어요. 거기에 요 차 두 대가 아마 전시가 돼 있을 거고요. 근데 사전계약 한다고 해서 차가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게 인증을 받기 위해서 이제 들어왔잖아요. 전 세계의 차가 지금 막 인도되지도 않았어요. 아직 시승회 정도나 지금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거는 아마 한 내년 유월 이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미디어오토.
로터스는 정말 좀 돈 안 되는 외길을 걸어온 회사예요. 우리가 기억하는 로터스 뭐 에스프리라든지 로터스 엘란, 로터스 엑시지, 앨리스 이런 차들, 그냥 이게 전부예요. 돈을 많이 벌어들인 로터스는 사실 없어요. 워낙 하드코어한 차들만 만들어왔고 경량 스포츠카 이런 것들만 만들어왔기 때문에 큰 시장을 겨냥한 차들은 사실상 없었습니다. 근데 이 로터스 브랜드를 이천십칠 년도에 인수한 이 지리자동차, 지리자동차는 이 로터스 브랜드를 가지고 전기차로 전환하면서는 요거 진짜 큰 게임 한번 해볼 만하다 하면서 잔뜩 투자해가지고 많이 팔릴 수 있는 전기차를 만든 게 이거예요. 요거 이후에 타이칸 겨냥한 세단도 하나 만든다 그러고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 리막 네베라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초고성능 하이퍼카 전기차를 만들 거라고 합니다. 그게 아마 이천이십육 년도에 나온다 그러거든요. 리막보다 더 세게 만들어서 리막의 사분의 일 가격 정도 이렇게 한다 그러거든요. 어, 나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거 사야겠다. 아, 근데 제가 아, 이거 얘기하면은 이건 붙들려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기아에서 기아 엘란 만든 거 요것만 알고 계시죠? 제가 기아자동차 다닐 때 당직 썼거든. 당직. 밤새 그 연구소를 지키는 당직. 당직 쓰면은 순찰 돌아야 되거든요. 순찰을 다 건물 돌면서 지하 창고에 가가지고서는 딱 열었는데, 와, 여기 로터스가 빡! 요 얘기를 제가 다음에 로터스 역사, 예, 역사 얘기를 딱 그냥 풀어드릴게요. 그때 요 안타까운 로터스의 역사, 요 얘기 다음 시간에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직 쓰다가 창고를 열었는데 로터스가 빡! 로터스 미드십이 빡! 어우, 요거 제가 목숨 걸고 이렇게 털어드릴게요. 요거. 한 이십 년 지났으니까 얘기해도 되지 않나 이제? 얘기하면 또, 또, 또 회장님이 또 뭐라 그럴래나?